우리가 방금 읽은 이 욥기의 말씀은 몇 가지 면에서 우리의 이목을 주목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욥이라는 인물의 시대가 언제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욥기는 어느 시대의 인물인 것 같습니까? 이 욥기라는 위치가 시편 옆에 있다 보니까 다윗 시대의 인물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만은 사실 욥은 구약 시대 중에서 창세기 시대, 족장 시대의 인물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육 절을 보면 욥이 얼마 동안 살았는가 그 연수가 나오는데 그 후에 욥이 백사십 년을 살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시대에 족장이 그렇게 백 세가 넘도록 살았던 것처럼 욥 또한 백 년이 넘는 세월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욥기 일 장을 보면 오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욥이 그들을, 아들들입니다. 아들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구약시대 창세기 시대에는 가장이 가족의 제사장 역할을 했습니다. 이 욥이 자기의 아들들을 데리고 제사를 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이것을 볼 때 욥이 구약시대 중에서도 창세기 인물이다, 족장시대 인물이다, 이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이 욥기가 내용상 지혜서에 속한다라는 것입니다. 역사서처럼 어떤 정확한 연수가 나오고 또 무슨 사건이 있었는지 세세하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이 욥기라는 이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를 전하기 위한다는 것입니다. 이 욥이라는 인물이 우스 땅에 이 인물이 살고 있었는데 욥에게 이러한 일들이 있었고 친구들과의 대화 속에서 이러이러한 대화가 오갔다라는 것을 통해서 후대의 인물들에게 지혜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목적으로 욥기가 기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욥기를 통해서 어떤 교훈을 받을 수가 있는가? 바로 고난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특별히 원인을 알 수 없는 무고한 고난을 우리가 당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향한 여호와 신앙, 하나님 믿는 그 신앙을 지켜나갈 것인가 하는 것을 교훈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고한 고난을 당할 때, 원인 모르는 고난 중에 있을 때 어떻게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것인가 하는 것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일 장에서는 천상의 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서 계시고 하나님 옆에 천사들이 서 있고 그 가운데 사탄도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네가 두루 다니면서 내 종 욥을 유의해서 보았느냐? 그처럼 진실하고 또 그처럼 온전하고 정직한 사람이 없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다. 이렇게 하니까 사탄이 바로 대답합니다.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욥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이고 그 울타리로 소유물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경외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욥의 소유물을 한번 쳐보십시오. 그러면 욥은 당장에 하나님을 저주하고 욕할 것입니다. 그래, 네 말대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천상의 대화가 일어나고 이것을 시작으로 욥의 고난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욥의 입장에선 좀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욥이 천상의 대화를 참석을 했습니까? 그 대화를 들은 적이 있습니까? 그 천상의 대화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모른 채로 원인 모를 고난이 욥에게 막 다가오는 것입니다. 갑자기 왜적이 쳐들어와서 종들을 쳐 죽여버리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가축이 다 불에 태워지고 또 하루는 태풍이 치는 바람에 집이 무너지고 자신의 아들들이, 자녀들이 순식간에 죽는 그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원인 모를 고난 때문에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풍비박산이 나버렸습니다. 가정이 파괴되었습니다. 욥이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욕하거나 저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티끌을 무릅쓰고 무릎을 꿇으면서 하나님, 주신 분도 여호와시고 거두어 가시는 분도 여호와십니다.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 오히려 찬양합니다. 욥의 신앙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저는 욥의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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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곱하기 몇 배도 못 따라갈 것 같은데 욥이 정말 이 무고한 고난을 받을지라도 욕하지 않고 오히려 경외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내용이 진행되면 이쯤 되면 된 거 아닙니까? 천상의 대화가 일어났고 그래 너희가 소유물을 쳐봐라 이렇게 했고 욥이 저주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지금 그러면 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단지 욥기의 시작일 뿐이고 이후로 욥에게 또 다른 고난이 찾아오는데 이제는 욥의 온몸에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욕창이, 종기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저기 피부가 곪아 터지고 여기저기서 고름이 나오고 참다가 참다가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이 기와장을 가지고 막 몸을 박박 긁고 있는 이 모습이 일어나게 된 것인데 욥에게 재앙이 임했다. 이 소식을 들은 친구들이 찾아옵니다. 찾아와서는 그 몰골이 말이 아니니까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옷을 찢어버리고 칠 일 동안 밤낮 아무 말도 안 하고 함께 있습니다. 정말 서로가 다 기가 막힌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원인 모를 고통이 우리를 찾아올 수가 있을까요? 내가 잘못해서 받은 고난이야. 내가 어떻게 잘못했는지 알기 때문에 순순히 받겠지만은 원인 모를 고난, 내가 왜 이 고난을 받는 것인지 알 수 없는 고난이 올 때는 우리의 마음이 힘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 자체가 힘든 것이고 원인을 모른다는 것도 힘든 것이고 또 한 가지 어려움이 있다면 내가 받는 고난을 가지고 수근수근 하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죠? 물었지만 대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수근거리기 시작합니다. 저 집사님 좀 봐. 최근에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졌대. 어디가 부러졌대. 거 봐. 그거 보니까 어디 뭔가 잘못한 거 있는 것 같은데. 이전에 장로님이 이렇게 어려운 일이 일어난 거 보니까 분명히 뭔가 잘못한 거 있는 겁니다. 하나님 벌을 내리신 겁니다. 권사님, 최근에 죄 지은 거 있지 않습니까? 빨리 회개하세요. 빨리 회개 안 하면 더 큰 어려움이 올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다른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해주는 말이겠지만은 내 상황을 정확, 정확히 알지 못한 채 해주는 이 말이 오히려 나의 마음을 후벼 파고 나를 향해서 정죄의 그 돌덩이로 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또 다른 고통으로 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혹시 원인 모를 고난 때문에 힘든 가운데 계신 분은 없으십니까? 경제적으로 불이익을 당하고 있거나 좋았던 다른 사람과 관계가 갑자기 안 좋아지거나 갑자기 몸을 다치거나 상처를 받는 일이 있진 않으십니까? 이 원인 모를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지킬 수가 있고 어떻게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할 것은 경건한 성도에게도 원인 모를 고난이 찾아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욥기를 보면 대부분의 내용이 욥과 친구들과의 대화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욥은 친구들과 하는 대화는 내내 마음이 너무나 답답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들로부터 뾰족한 대답을 듣지를 못하고 오히려 인과응보의 한 가지 원리만을 가지고 계속해서 욥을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고 하나님은 죄를 보시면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는 분이야. 욥, 네가 이렇게 재앙을 당하는 거 보니까 너가 죄 지은 것이 있구나. 너 무슨 죄 지었어? 빨리 회개해. 이렇게 고통 속에 있는데 그래도 회개 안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인과응보의 내용을 가지고 계속 욥을 지적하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 이제 사진을, 아, 이제 그림을 준비해 봤는데 천팔백오 년의 작품이고 욥이 친구들로부터 꾸짖음 받다라는 제목의 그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친구들이 와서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제가 알기로 욥은 세 가지의 고통을 당했습니다. 첫 번째 고통은 원인 모를 고통, 그러니까 고통 자체, 재앙 자체가 내게 고통을 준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 재앙이 왜 왔는지 이유를 알 수가 없다는 것이 또한 고통인 것입니다. 세 번째 고통은 재앙도 고통이고 원인도 모르는 것이 고통인데, 또 세 번째는 친구들이 와가지고 적절하지 못한 조언을 가지고 정죄함을 가지고 자기를 쏘아붙이고 있는 것, 이것 또한 욥을 향한 정죄가 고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답답한 중에 있고 원인도 모르겠고 답도 없었지만은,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자신의 자리를 지켰는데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하는 그 신앙의 자리를 꿋꿋이 지켜왔다라는 것입니다. 욥이 왜 답답함이 없었겠습니까? 왜 괴로움이 없었겠습니까? 왜 머릿속에 의심과 여러 가지 불평과 불만이 지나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신앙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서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한 자에게도 고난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인과응보로 설명할 수 없는 애매한 고난이 나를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가 이 지금 걷고 있는 이 신앙의 자리를 떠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욥이 끝까지 주님을 바라봤다는 것처럼 끝까지 신앙의 자리를 지키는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은 정말 궁금했습니다. 내가 왜 원인 모를 고난을 받고 있는 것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실이 없는데 이 재앙에 대해서 내가 재앙받을 만한 뭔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내게 이 재앙이 온 것인가 너무 궁금했고 답을 얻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았고 마침내 욥기가 끝나가는 시점인 삼십팔 장부터 사십일 장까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 나타나시고 폭풍우 가운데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이 하나님과 욥의 대화가 참 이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도 이상한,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고 욥의 반응도 참 이상합니다. 어떻게 이상한가? 삼십팔 장에 하나님께서 폭풍우 가운데 나타나시면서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하시는 내용이 대답이 아니라 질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욥이 그토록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대답. 하나님, 제가 왜 이토록 원인 모를 고난을 받고 있는 것입니까? 친구들이 와서 대답을 해주지만 대답이 시원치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대답을 좀 듣고 싶습니다. 제발 좀 응답해 주십시오. 대답을 듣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드디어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대답이 아니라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삼십팔 장 삼 절입니다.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욥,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단단하게 묶고 딱 서가지고 내가 너에게 하는 질문들에 한번 대답 좀 해봐라 하면서 질문을 하시는데, 이 질문들이 어떤 질문인가? 욥이 도저히 답할 수 없는 질문들을 하십니다. 왜 이런 질문을 하실까요? 이 질문을 하심으로써 욥 자신이 피조물로서 내가 한계가 있는 존재이구나. 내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참 많은 존재이구나. 내가 설명할 수 없고 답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구나 라는 것들을 스스로 깨닫게 하심을 통해서 또 다른 응답을 주신 것입니다. 욥, 너는 피조물이고 나는 하나님이다. 네가 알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이 질문들을 하시는 것입니다. 어쩌면 욥은 하나님을 재판장으로 데리고 가서 고발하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제가 이 재앙을 받을 만한 잘못을 한 적이 없는데 왜 이 재앙을 내리시는 겁니까? 나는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재앙을 내리신 거 보니까 나는 잘했고 하나님이 잘못했습니다. 이 말을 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재판장의 자리에 원고로 앉고 싶었고 또 피고인으로 하나님을 세우고 싶었지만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에서 그 모든 불평과 불만들, 그 질문들이 눈 녹듯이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너 피조물 주제에 까불고 있어, 너 까불지 마, 이렇게 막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신 그 위치에서 막 찍어 누르듯이 그렇게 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욥이 도저히 대답하지 못하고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세상, 하나님의 통치, 창조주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욥이 그것을 깨닫도록 하심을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고 생각했는데 실상은 내가 알지 못하고 있구나. 내가 모르는 것이 참 많구나. 난 부족한 존재이구나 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도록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게 하심을 통해서 그동안 갖고 있던 불평들과 불만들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그냥 눈 녹듯이 사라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대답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마는 마치 대답을 들은 것처럼 반응합니다. 이게 또 신기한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인데요. 우리가 이 절부터 사 절까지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절과 삼 절을 읽고 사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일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 못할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여기서 반복해서 나타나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알다라는 단어입니다. 알다. 이 절은 어떤 것인가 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삼 절을 알다는 욥, 저는 스스로 알 수가 없습니다. 나는 모릅니다라는 고백입니다. 나는 알 수 없습니다. 사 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이 부족한 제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계속해서 궁금증을 묻겠습니다. 그러면 제게 조금씩 알려주십시오라는 겸손한 고백이 욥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나는 아는 줄 알았고 나는 헤아려 깨닫는 줄 알았지만은 하나님 만나는 그 즉시로 나는 피조물로서 모르는 것이 너무나도 많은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겸손한 마음으로 그 태도와 그 불만과 불평의 그 태도가 바뀌게, 바뀌어지게 되고 이제는 질문이 아니라 예배로, 회개로, 경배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된다는 것을 좀 깨달아 알면 좋겠습니다. 하루는 제가 계원대학교를 걸으면서 위를 쳐다보게 되었는데요. 위를 보면서 정말 압도되는 느낌 받았습니다. 왜 압도가 되었는가 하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이 다리 때문인데요. 이 차가 다니는 고속도로를 보면서 와, 어떻게 이렇게 거대한 구조물이 서 있을까? 넘어지지도 않고 그날따라 제 마음이 참 어린아이처럼 됐던 것 같습니다. 이 구조물들 참 보면서 와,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건물이 부서지지도 않고 이렇게 서 있지? 라면서 참 압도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구약시대 인물들이 왜 우상숭배하는지를 알겠다. 이 거대한 구조물, 그러니까 내 키보다 훨씬 더 큰 구조물이 압도하는 것을 보면서 마치 그 우상이 내게 무언가 해줄 것처럼 느낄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구조물이 정말 크다. 이것을 보면서 제가 또 한 번 압도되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구조물 바로 옆에 있던 하늘을 바라보면서였습니다. 그 구조물 옆에 하늘이 정말 찬란하게 펼쳐져 있었는데 사진으로는 정말 좀 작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래서 조금 길을 걷다가 또 한 번 또 찍었습니다. 한번 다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하늘이 찬란하게 펼쳐지는 것을 보면서 와, 이 구조물도 이렇게 큰데 그 너머에 있는 하늘은 얼마나 더 큰가. 그 거대한 구름들, 이 뭉게뭉게 구름들이 떠다니는 것을 보면서 와, 하늘은 엄청나게 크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면서 또 한 번 압도가 되는데요. 왜 그런가? 하늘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늘도 이렇게 큰데 이 하늘을 만드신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얼마나 더 크신 분인가.
정말 이 하나님을 상상해 볼 때 도저히 말로 표현할 수가 없, 측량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서 제가 아주 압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감격하게 된 것은 이 놀라우신 하나님, 이 광대하시고 거대하신 하나님이 이 작고 작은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너무 기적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도저히 담을 수가 없는 하나님이신데, 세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시고 우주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신데 이 놀라우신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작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말인가? 어떻게 나를 만나주시고 나와 교제하신다는 말인가? 이 사실이 내게 감사와 감격으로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욥기를 통해서 이 욥이 욥에게 있어서 참된 복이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만났던 그 자체가 욥에게 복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욥은 이전까지는 귀로만 들었습니다. 이전까지는 내가 알던 하나님이 있었지만 제한적인 하나님이었고 무언가 자신의 지식 안에 갇혀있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십이 장에 하나님을 다시 한번 대면하게 되면서 이제는 욥이 눈으로 보게 되고 직접 경험하게 되면서 더 크신 하나님, 더 광대하신 하나님, 더 깊으신 하나님을 직접 목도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 자체가 욥에게 복이었으리라 저는 그렇게 생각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우리의 삶 속에 원인 모를 고난과 알 수 없는 고통이 다가올 때 우리가 시각을 좀 달리하면 좋겠습니다. 내 삶 속에 찾아온 불청객이다. 이것은 정말 강도와 같이 나를 고통스럽게만 하는 것이다. 이렇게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은, 이 알 수 없는 고난은 나로 하여금 진혁아, 내가 너를 더 깊이 만나고 싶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이다. 하나님의 신호다. 이렇게 좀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답답하고 힘들지만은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더 깊이 찾게 되고 더 깊이 깨닫게 되면 이것은, 이 고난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놀라우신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여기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선한 분이십니다. 하나님 지금도 신실하신 분이시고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지금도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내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굳게 믿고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고난은 단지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게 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는 하나의 모험이 되고 하나의 신앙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